아, 우리 별상 할머니가 조씨 할머니도 있어.
예, 네,
최씨 할머니도 있고, 두 부리에서 별 최씨네에서 조씨네에서 최씨네에서 별상 할머니가 와.
네, 음,
그 별상 할머니는 옛날에 남의 집 다니면서 바늘로 따주고 아주 맥도 따주고 그러고 살았대, 이 할머니가.
음, 네, 네, 음,
그리고 어디서 약초 얻어다가 약의 약발 침의 침발을 말이야.
음,
남들은 약사 할머니라고 그러는데 몰랐지 사람들이. 그런데 별상 말이야.
네,
아주 홍역마마 열병이 날새라 밤에 마른 자리 진자리 어? 갈아눕히고 이 약 갖다가 데려서 먹이고 저 약 갖다가 데려서 먹이던 별상 할머니야.
음, 네, 네,
그 별상 할머니는 약사 할머니로 같이 합의받아 들어오는 거야.
네, 네,
우리나라 어? 저기 반신들이 말이야. 별상이 뭔지 잘 몰라.
음,
별상 할머니는 아픈 아픈 게 별상이잖아. 유별나게 아프다고 별나다고.
음,
어 그런데 그 할머니가 또 까탈도 스러워.
그럼요.
그래서 성질머리 내고 어질러피고 이러면 그 별상 할머니가 그렇게 뭐라고 그래.
어, 일어나, 일어나, 애기들아.
그 별상 할머니는 얘네들 애기들이 뭘 알겠어.
어.
그런데 알아듣기는 해.
아니, 별상바람 데워주고서는 지금 한참 또 자라나는 저 유림이는 얼굴에 뭐 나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깨끗하게 가야 돼.
그러니까 저 뭐야 여 엄마가 말이야, 내가 들어가서 그래. 내가.
음.
내가 들어가서 그래. 어?
근데 뭐 애기들이 아나.
이 귀신 할머니가 들어가서 이놈의 귀신 갑자기 있다가 엄마가 돌변하지.
모르지.
그래 안 그래? 돌변하지. 계속 막 울려. 막, 막, 막 이래.
음.
그런데 근데 왜 너네들 이해를 시켜주는 거야.
할머니들이 그러는 거라고 엄마가 그러시는 게 아니라.
할머니가 최씨네에서 오는 할머니가야. 나야. 최씨네에서 오는 할머니인데 그 할머니도 있고 또 조씨네에서 할머니네 집에 조씨가 있어. 너네 최씨 저 최금자 할머니네 조씨 할머니가 또 있다고.
네네. 저거 받아요. 요 안으로 들여놔 주시겠어요?
그래서 거기서 내가 들어간 거야. 내가 들어가서 내 목소리랑 똑같아 안 똑같아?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안 그랬어?
그 상자를 좀 치워.
엄마가 그래 안 그래? 그렇지. 대답을 해.
언니 거기 있으니까 저 조화 때문에 꼭 조화 같아.
그래 안 그래? 그래?
조화 때문에 조화 같아.
그랬어? 아유, 할머니가 들어가서 그래.
요 상을 치우고 요거 요 앞으로 좀 밀고 여기다가 놓.
그러니 그래도 너 엄마가 정신이 돌아올 때는 또 불쌍하고 정신 또 나갈 때는 미친년 같아.
어차피 치울 거니까.
그지? <laughs> 너들이 이해를 해줘야 돼. 왜? 엄마는 어, 귀신의 몸이야.
그 앞으로 좀 놔두고.
엄마는 육신만 살아있지 귀신의 몸인데 그래도 반, 반절은 너들이 있고 어, 아빠도 있고 가족들도 있으니까 반절은 신에서 놔준 거야. 봐준 거라고. 어? 그래서 너네들 지켜주고 살았잖아. 그지? 그러니까는 어, 엄마를 너네들이 이해해줘야 돼. 남들은 이해를 못해. 어? 그치?
빨리.
너네들을 이만큼 키워줬으니까 엄마한테 잘해야 되고 어, 너네들이 열심히 잘하면 돼. 알았지? 응? 애기도 알았지?
서야
어. 아유, 엽 없어.
네.
내가 들어와서 어?
할머니, 할머니 오시니까 꽃도 들어오네요.
아유, 내가 꽃 대신 할머니잖아.
<laughs> 네.
꽃별상이잖아. 응. 아유, 그러니 아유 덥다 이제.
어, 네.
이거는 좀 벗자. 어. 아유, 머리 터져 죽겠다.
이거 갖다가 저거 싸.
아유, 우리 신애기 이리 보면 불쌍해. 제일 불쌍해.
맞아.
만신들 다 불쌍하지.
그리고 엄마, 엄마 좀 찍고 있어.
그렇지만 신애기도 불쌍해.
불쌍해.
나이도 어린데 너무 고생 많이 하고 살았어.
어,
그러니 내가 남은 시간 동안 업사같이라도 빌려주고,
아는 사람 알지. 그럼요. 아직, 아직 새털같이 많아요.
어, 그리고 지가 하고 싶은 것도 열심히 잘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이뻐서 그래.
언니.
이 덮을 응.
가지고 이거 뭐
아유, 오늘 내 날이고, 어, 오늘 아주
그럼요.
아이, 개를 왜 만들어?
기분 좋다. 내가 이거 넉, 너구리 넉넉하게 도화를 주고, 주머니 곳간에
그럼요.
괜히
묵직하게 도화를 주고, 어, 다
맞아요.
긁지 마, 긁지 마.
벗어. 우리 신애기 잘 불리게만 도와주면 되지. 뭐, 신애기들은 잘 불리면 돼.
그럼요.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없어요.
응. 잘 불려다니고, 이름 나고, 뒷소리 안 듣고, 관재구설 없고, 응.
그럼요. 맞아요.
집안은 편안하고, 잘 불리는 동안 또 이제 집안이 편안해지겠지.
그럼요. 옳시다.
아유, 그동안에는 너무 그냥, 어, 쫓겨만 다녔어.
또 그쪽으로 갔다가
뭐 귀신이 쫓겨다녔냐, 사람에서 쫓겨다녔냐. 아유, 인사를 다 이건 놔두고 내 인사를 할게. 알았어? 에휴, 할머니한테 내려가. 아, 이제 실성 끝. 자, 잘 놀아시다, 잘 놀아시다. 오늘 날에, 오늘 날에, 성수님들, 성수님들, 구하를 줘요, 구하를 줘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산꼬리는?
너 커피 한 잔씩 드세요.
응.